다니엘 육 장 십 절로 십팔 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그 무리들이 모여서 다니엘이 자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하는 것을 발견하고 이에 그들이 나아가서 왕의 금령에 관하여 왕께 아뢰되, 왕이여, 왕이 이미 금령에 왕의 도장을 찍어서 이제부터 삼십 일 동안에는 누구든지 왕 외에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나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 넣기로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니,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확실하니 메대와 바사의 고치지 못하는 규례니라 하는지라. 그들이 왕 앞에서 말하여 이르되, 왕이여, 사로잡아 잡혀온 유다 자손 중에 다니엘이 왕과 왕의 도장이 찍힌 금령을 존중하지 아니하고 하루 세 번씩 기도하나이다 하니, 왕이 이 말을 듣고 그로 말미암아 심히 근심하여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그를 지켜내려고 힘을 다하다가 해질 때에 이르렀다가 그 무리들이 또 모여 왕에게로 나와서 왕께 말하되, 왕이여, 메대와 바사의 규례를 아시거니와 왕께서 세우신 금령과 법도는 고치지 못할 것이니이다 하니, 이에 왕이 명령하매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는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네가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니라. 이에 돌을 굴려다가 굴 어귀를 막음에 왕이 그의 도장과 귀족들의 도장으로 봉하였으니 이는 다니엘에 대한 조치를 고치지 못하게 하려 함이었더라. 왕이 궁에 돌아가서는 밤이 새도록 금식하고 그 앞에 오락을 그치고 잠자기를 마다하니라. 아멘. 다니엘 삼 장에 나오는 그 풀무불의 그 사건이 우연히 발생된 것이라고 한다면, 다니엘 육 장에 나오는 이 사자굴의 사건은 애당초 기획된 것이죠. 다니엘을 함정에 몰아넣고 그를 죽이기 위해서 맨 처음부터 음모로 짜여진 것이었습니다.
이때 다니엘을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인간적으로 생각했을 때 그럼 다니엘이 삼십 일간이라 그랬으니까 삼십 일 동안만이라도 기도를 쉬던지 아니면 삼십 일 동안 그냥 지방 출장 간다고 떠나든지 뭐 이렇게 하면 어, 얼마든지 비켜날 수 있는 일일 수도 있습니다. 영원이 아니라 삼십 일이라고 구획을 정해놓은 거죠. 그런데 다니엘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인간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만약에 다니엘이 삼십 일이라 그랬으니 삼십 일만 좀 비켜서자, 어떤 방법으로든지 그렇게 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러면 또 다른 음모와 또 다른 기획 속에 늘 다니엘은 부대껴 살아야 했겠죠. 언젠가 한 번은 맞닥뜨려야 할 일이라고 하는 것을 지혜가 충만한 다니엘은 알고 있는 것입니다. 영적으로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 다니엘은 음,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신 그 뜻을 알고 있는 것입니다. 고레스 칙령이라고 우리가 얘기하는 그 칙령이 발표되도록 그때까지 자기의 사명이 분명히 이곳에 있다는 사실들을 알겠죠. 어, 그런 일 때문에 그 직전 바벨론의 마지막 왕이었던 벨사살 시대에 신비한 일까지 벌어지면서 일선에서 물러났던 다니엘이 컴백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예전에 젊었을 때 그가 지켜보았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일에서 그 자신의 친구들을 구해주셨던 하나님께서 자기도 구해주실 것이다. 그리고 지금의 이 기획된 음모 속에 자기를 방해하고 훼방할 그 모든 사람들이 오히려 어, 끝을 맞이할 것이라는 것도 다니엘은 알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십 절에 다니엘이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데 기도하면서 다니엘이 어떤 기도를 했다 그래요? 감사 기도를 했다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이 굉장히 이제 무엇인가 어, 다니엘이 이 무엇인가 염두에 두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실 것이라고 하는 것을 다니엘은 이미 알고 있었어요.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다니엘의 이 일들은 처음부터 어 이렇게 다니엘의 그냥 그렇다고 다니엘이 어떤 일을 새로 한 것도 아니고 어 다니엘이 뭐 이렇게 안 하던 거 하는 것도 아니었어요. 그런 이야기들이 나올 때 그 음, 그 음모들이 나올 때 다니엘이 이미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맨 처음 다니엘의 첫 번째 반응은 어, 저항하지 않았다는 것이고 그리고 도망가지 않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에서 높은 어떤 경지를 걸어가고 있는 그 사람의 그 풍모를 우리가 또한 보기를 원합니다. 저항하지도 않고 도망하지도 않고 누구를 붙잡는다? 우리 하나님을 붙잡는다. 그래서 다니엘은 평상시 자기가 사는 삶을 그냥 하나님 앞에 살면서 감사합니다. 우리 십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여기 이 십 절 한 문장에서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할 일들이 한 중요한 어떤 다니엘의 어떤 그 신앙 세 가지를 우리가 먼저 볼 수 있어요. 첫 번째 뭡니까? 다니엘은 다 알았다. 이 모든 것들 알았다는 거예요. 그냥 단순하게 왕의 도장 찍혔다 뭐 이것만 아는 게 아니라 이 도장이 왜 찍혀졌고 어떤 속임수고 어떤 음모고 자기를 타겟으로 하고 있다는 것도 다니엘은 다 알았어요. 그런 두 번째가 뭡니까? 전에 하던 대로 반항한다고 막 더 막 이렇게 요란스럽게 한 것도 아니고 말입니다. 숨어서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덤덤하게 자기가 하던 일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때때로 이러한 평화와 담력이, 평화 내지는 담력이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이런 일 저런 일 뒤섞여 돌아갈 때에도 담담하게 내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많은 경우에 여러분 주변에 뭐 시끄러운 일들이 있거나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때도 그냥 담담하게 잠잠히 내 일 하고 있을 때 저절로 풀어지는 것들을 여러분 많이들 경험하셨을 것입니다. 아, 젊은 혈기에 막 참지 못하고 막 욱했던 적도 우리가 있었고, 또 어떤 일을 할 방법이 없어서 손발 묶여 있을 때도 있었는데, 그러한 일들을 경험을 하면서 여러분들도 잘 아세요. 그저 그냥 묵묵하게 내가 해야 될 일들을 그냥 하고 쭉 기다리면 어, 일이 해결될 때가 참 많다라고 하는 사실들을 여러분 많이 경험을 하셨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붙잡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어, 은혜 주시고 견디게 하시고 내가 나서면 진흙탕 싸움이 되는데 하나님께서 해결하시면 그저 아름답게 마무리해 주신다는 것을 우리도 아는 것처럼 어, 다니엘은 그 일들 가운데에 전에 하던 대로 차분히 자기 할 일을 합니다. 그리고 뭐 늘 그래서 하루에 세 번씩 무릎 꿇고 기도를 하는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더라. 지금 다니엘의 여러 일들을 보면 감사할 거리들도 많고 또 반면에 한스러운 것도 사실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다니엘은 많아요. 그죠? 나라와 민족을 생각하면 한스러운 것도 많은데 지금의 상황도 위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이죠. 여러분, 어, 이러한 일들이 늘 우리 가운데에 있기를 원합니다. 특히 위기 가운데 빠졌을 때에 여러분, 내 잘못이나 내 실수나 어, 그것으로 어떤 잘못된 일이 있을 때에는 여러분, 내가 고칠 수 있는 것이라면 고치면 되는 겁니다. 아, 잘못됐다고 얘기를 하면 되는 거죠. 사과 고치면 되는 거예요. 어, 그런데 여러분, 때때로는 어, 이것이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내 잘못도 아니었을 뿐만 아니라 어, 어떤 다른 이유에 의해서라도 뭐 더 이상 내가 할 수 없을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럴 때는 오늘 본문의 다니엘처럼 그냥 하나님 붙잡고 기도하며 기다리시기를 바랍니다. 오해면 풀릴 거고, 또 우리 주변에 다른 믿음의 사람들이나 판단할 수 있는 사람들이나 여러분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여러분 나설 거예요. 그러지 않습니까? 아, 그러니 막 이렇게 저렇게 막 말 돌리고 막 그러실 필요도 없어요. 그냥 가만히 계시면 돼요. 예루살렘을 향해서 그래서 다니엘은 늘 기도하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기도하는 이 관습이라 그럴까요? 이거는 솔로몬 때 생겼죠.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한 뒤부터는 늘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기도하는 일들이 있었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기도하는 것이 더 뭐라 그럴까요? 어, 간절해졌던 것은 남유다가 망하고 어, 포로들이 제국 전체로 흩어졌을 때부터는 어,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기도하는 것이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에 매우 어떤 유력한 관습처럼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는 그 일들이 진행이 됩니다. 십삼 절에 처음 시작할 때, 십일 절에 처음 시작할 때 보니까 그 무리들이 모여서 다니엘이 기도하는 것을 발견했다 돼 있습니다. 모여서 발견했다라고 하는 것부터가 이제 기획된 음모라는 거죠. 그 함정 수사를 하는 함정을 파놓고 있었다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이 모여서 다니엘이 어떻게 하나 지켜보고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는 증거를 잡습니다. 그리고 왕에게 가지요. 왕이 다른 말을 하지 못하도록 금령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고 왕이 그러하다라고 확실히 이 규례를 확인한 다음에 십삼 절에 보니까 다니엘이 그렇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때 다니엘을 이야기할 때에도 그 페르시아의 그 다른 정치인들이라 그럴까요? 고위관료들이 다니엘을 얼마나 미워하고 있었는지에 대해서도 우리 드러나는데 우리 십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왕 앞에서 말하여 이르되 왕이여, 사로잡혀 온 유다 자손 중에 다니엘이 왕과 왕의 도장에 찍힌 금령을 존중하지 아니하고 하루 세 번씩 기도하나이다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다니엘을 뭐라 그래요? 유다 자손 중에, 사로잡혀온 유다 자손 중에 다니엘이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비하하는 말도 여기에 있는 것이고 우리와 함께 할 수 있는 자가 아니라는 뜻이 있는 것이죠. 이, 이 사람은 우리 소속, 우리 편이 아니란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것이 다니엘을 미워하였던 가장 큰 이유일지도 몰라요. 아, 이전 나라에서 피정복자, 패배자의 그 한 사람이 그날 어느 날 밤 그 말 한마디 잘해가지고 자기들 상관으로 앉아 있으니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굉장히 자존심도 상하고 기분도 나쁘고 저 사람 왜 저 자리에 있냐고 이렇게 이렇게 미워할 부분이 있겠죠. 그래서 우리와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다라고 하는 뜻에서 사로잡혀 온 유다인 자손 중에 다니엘이라 그러고, 어, 그리고 지적을 하죠. 왕과 왕의 금령을 존중하지 아니한다. 이 말은 우리나라의 정통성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이다. 뭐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다리오가 아차 싶었겠죠. 아마 다리오가 깊게 생각 안 했던 것 같아요.
나라가 새로 시작을 하면서 이렇게 황제 중심으로 나라를 재편하고 저 질서를 잡고 이렇게 한번 이렇게 분위기를 왕 중심으로 이렇게 바꾸어 나아가는데 도움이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다리오도 큰 뭐 깊은 생각 없이 그렇게 하자라고 했는데, 이 이야기를 듣고 나서 다리오가 아차 싶었을 거예요. 이게 함정이었구나. 그러나 이미 일은 많이 진행이 되어져 버렸고, 그리고는 그 말을 듣고 다리오가 얼마나 마음이 그랬는지요. 여러분, 다리오가 불신자 아닙니까? 그런데 불신자라 하더라도 여러분 상사나 여러분 상관에게 십사 절처럼 사랑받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 그 얘기를 듣고 다리오가 뭐라 그럽니까? 어떻게 합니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왕이 이 말을 듣고 그로 말미암아 심히 근심하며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그를 건져내려고 힘을 다하다가 해가 질 때에까지 이르렀다. 뭐 네 가지 중요한 동사들이 나오죠. 얼마나 다니엘을 귀하게 생각했는지 말이에요. 다리오가 예전부터 다니엘과 교제를 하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어, 벽에 손이 그리, 손이 글씨를 쓴 그날 밤, 그 일 뒤에 이 바벨론 이 왕궁이 어떻게 그냥 문을 그냥 열었는지를 알아보고 다니엘을 그때 처음 만났겠죠. 그리고 다니엘을 이렇게 예 상대해보고 또 관료로서 일을 시켜보니까 아, 그 다니엘의 그 여러 가지 그 사람됨에 이 다리오가 아, 굉장히 감동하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를 어떻게 살려낼 방법을 뭐 여러 가지 페르시아의 다른 법령이나 전통이나 관례나 여러 가지를 막 찾아봤겠죠. 그래서 그날이 다 갔습니다. 그러나 그 무리들이 또 모여와요. 왕도 고치지 못할 금령이라는 것이죠. 그리고는 이제 다니엘이, 다리오가 이제 명령을 내립니다. 그리고는 편지를 하나 써서 다니엘에게 줘요. 그런데 이 편지의 내용에 다리오의 눈에 비쳤던 다니엘이 어떤 사람이었는지가 분명하게 나와요. 다리오의 편지에 뭐라 그럽니까? 십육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왕이 명령하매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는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항상 섬기는 너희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니라.
다리오의 눈에 다니엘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항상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었다. 이 말은 여러분, 다니엘이 예전에 느부갓네살이나 벨사살 앞에서 이야기할 때도 많이 있었는데 어떤 일이 있을 때 자기 지혜를 말하지 않았어요. 언제나 나의 하나님 아버지께서 알려주시고 그와 더불어 함께하고 있는 것을 다니엘은 늘 이야기하였던 것 우리는 기억을 합니다. 그 성경에 나오는 몇 가지 사건뿐만 아니라 다리오의 눈에도 다니엘은 항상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으로 알았어요. 여러분, 이번에 여러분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여러분들을 알기를 바랍니다. 항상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을 항상 섬기는 사람인데 다른 일에 대해서도 도덕적이고 양심적이고 유능해요. 여러분, 이렇게 되어질 때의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더 열심히 하시고요, 더 정직하시고요, 더 충성스러우시고요, 더 희생하세요. 그런데 이것이 내 자랑이 되어서는 안 되는 거고, 내가 섬기는 하나님이 그 속에서 드러나는 것, 사소한 말습관 하나에서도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드러내고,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드러내고, 그리고 나는 그 하나님을 섬기며 사는 그 모습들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내가 이것을 조작하면 외식이 될 텐데, 우리가 십 절에 봤던 것처럼 그냥 자기의 삶을 그렇게 사는 것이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내가 말하지 아니하여도 내 주변의 사람들이 다리오가 다니엘을 보는 것처럼 우리가 그런 사람으로 보여지도록 우리는 그렇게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는 이 음모를 꾸몄던 사람들이 황제를, 왕, 다리오 왕을 계속 긁어요. 다니엘을 사자굴에 집어넣고는 왕과 귀족들의 도장으로 봉하였다라고 하고는 그 이유를 십칠 절 하반절에 조치를 고치지 못하게 하려고 하였다. 그래서 어, 사자굴을 막아놓고 거기에 이렇게 누가 움직이지 못하도록 이렇게 방을 붙였겠죠. 뭐 붙였을 거예요. 그리고는 도장을 찍는데 왕의 도장만 찍은 것이 아니라 귀족들의 도장도 찍어요. 이게 이유가 고치지 못하게 하라고 그러는데 왜 고치지 못하게 하려고 하느냐면, 만약에 그날 밤, 어느 날 밤이라도 왕이 마음이 바뀌어서 다니엘을 갑자기 구원해 내려고 할 때에 왕의 도장이면 왕이 찍어서 풀어줄 수 있는데 다른 귀족들의 도장은 다 받아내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럼 시간도 걸리고 귀족들이 이 핑계 저 핑계로 늦게 모이면 이게 되지가 않는 거죠. 그러니 왕의 도장뿐 아니라 귀족들의 도장도 찍으면서 이 일이 변개치 못하도록 이 일들을 쭉 지켜보면서 이 다리오 왕이 음모를 꾸몄던 이 사람들에 대해서 분노가 쌓여가는 것 아닙니까? 이 쌓여진 분노가 어떻게 될런지는 내일 나오겠죠. 그리고는 다리오 왕은 참 다니엘을 사랑했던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사람 목숨이 지금처럼 계산되지 않고 가볍게 여겨지는, 예를 들어서 여러분 아하수에로 왕 에스더 사건 때도 보면 왕의 입장에서 사람 목숨, 한 사람 목숨이, 신하들의 목숨들이 아주 가볍게 여겨지는 시대 아닙니까? 그런데 다리오는 다니엘을 정말 사랑하고 존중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십팔 절에도 보니까 집에 들어가서 왕이 어떻게 해요? 금식을 해요. 모든 오락을 그치게 하고 잠을 자지 아니하고 다니엘을 걱정합니다. 그리고는 날이 밝자마자 사자굴로 가겠죠? 여러분, 이 일들을 보면서 우리는 이 일들이 나중에 어떻게 마무리가 되는지 이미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꼭 기억할 건 이거죠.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다니엘의 어떤 평화로운 믿음과 불신자 왕에게도 이렇게 사랑받고 존중받는 그 다니엘 한 신앙인의 모습을 보면서, 아, 내가 직장에서나 일터에서 또 가정에서도 한 신앙인으로서 존중받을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다니엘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고 우리도 그 길을 따라가는 일들을 잘 해주시기를 우리가 부탁을 드리고 다짐하는 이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드러내며 보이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또한 저희들입니다. 우리는 참 많이 부족하고 연약하여서 하나님을 영광을 우리가 가릴 때도 참 많은데, 하나님, 그 모든 일들 가운데에서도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드러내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결정이 있었음을 우리가 감사히 받습니다. 집에서도 일터에서도 언제 어디서 누군가와 무엇을 하는 때라 하더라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온전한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더욱더 영광 받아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 귀한 예물 하나님 아버지 앞에 마음을 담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예물에 있는 기도의 제목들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큰 은혜 베풀어 주셔서 샬롬이 회복되어지는 일들이 그 모든 일들 가운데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거룩한 주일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오늘 주일 우리 가운데에 은혜를 베푸사 모든 것들이 온전하여지는 날 되도록 역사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나이다. 아멘.